자, 그래서 오늘은 뭘 해볼 거냐면은 내가 이제 인스타에 올리고 있는 만화인데 내 스토리를 좀 유튜브에서 말하기가 좀 그렇더라고. 왜냐면 내 유튜브는 완전 수학적인 얘기만 하고 있고 내가 이제 약간 강사로서 살아온 스토리를 이렇게 좀 이야기하는 게 조금 그래가지고 인스타에다가 만화로 연재를 하고 있고 이제 이게 한 10화까지 나왔어. 내가 이거 한번 쭉 보면서 이게 만화다 보니까 비하인드가 좀 많아. 내가 여기서 다 못 담은 내용들, 좀 자세한 내용들을 조금 이야기하는 시간을 가지려고.
이것이 수학이다.
제목부터 이제 걔 어그로가 개쩔지, 그치? 프로 유튜버가 됐어. 나 20대 연봉 10억대 강사가 된 이야기. 아, 지금 나는 30대이긴 해. 내가 연봉 10억대를 찍은 게 이제 20대이기 때문에. 그래서 1화부터 내용을 보면은 내가 재수 끝나고 21살에 딱 대학교 1학년이었는데 내가 처음부터 내가 당연히 강사를 하려고 했던 건 아닐 거 아니야. 뭘 해야 될지 몰랐어. 그리고 내가 뭐 과 거를 살려서 간 생각도 그때는 있었는데 막 확실하지 않았고. 근데 이제 이런 스토리는 있었지. 고3 때 수능에서 6등급 받았고 재수 때 1등급 받긴 했는데 과외나 조교 같은 거는 사실 그러니까 원래 수학을 잘하던 친구들이 하는 건 줄 알았어. 그래서 이제 나는 아예 생각도 안 했고 이제 신촌에 있는 고깃집이나 이제 신촌에 있는 헌팅포차, 사실 헌팅포차는 아니야. 그러니까 룸술집 같은데 이제 막 좀 미팅 많이 하는 그런데 아니면은 세브란스 장례식장 편의점에서 이제 막 알바들을 하면서 이제 1년 동안 이제 거의 이제 겨울까지 계속 되게 많은 알바들을 했었어. 내가 용돈이 없었거든. 이제 그러다가 이제 가을쯤에 수업 좀 땜빵 해달라고 딱 들어가지고 하게 되었지. 이게 내가 저게 있었거든. 전과를 좀 빨리 했는데 전과한 학과에서 가형 1등급이 거의 없었어. 이과 1등급이. 나한테 이제 물어본 거지. 근데 수업이 2시간 뒤였어. 이게 조졌네. 해가지고 이제 막 되게 이것저것 준비도 못했고, 그지? 이 개념도 잘 없었는데 수업을 되게 내가 잘한 거야. 왜 그런지를 좀 나중에 좀 생각을 한 거지. 내가 사실 서울고를 나왔거든. 서울고등학교가 이제 강남 8학군에 있어. 그 유명한 강남 8학군에 있어. 근데 거기에 있으니까 이제 막 대치동도 왔다 갔다 할 수 있는 거리야. 대치동까지 막 왔다 갔다 하면서 한성원 쌤의 깊은 생각 수학학원까지 다니면서 공부를 했는데, 그렇게 했는데도 불구하고 내가 <laughs> 수학이 6등급이 나온 거야. 아, 이건 진짜 팩트야. 깊은 생각 아직 학원 로그에 내 한상호가 있을 거야. 근데도 6등급 받은 거야. 내가 그때 느낀 게 이제 내가 아, 이게 수학에서 내가 재능이 없구나. 아, 왜냐면은 고3 때까지 진짜 그 사람들 하라는 대로 열심히 했는데도 잘 안 나왔으니까. 뭐 기출문제 나 거의 다 외웠거든. 근데도 그렇게 나왔으니까 아, 나만의 방법을 찾자. 이렇게 생각을 해가지고 이제 뭐라고 해야 될까? 그러니까 내가 진짜 직접 설명을 하면서 공부를 했거든. 그렇기 때문에 강의를 하는데 되게 잘 된 거지. 내가 공부를 할 때부터 강의하는 식으로 되게 많이 했고, 그때까지 강사들은 내가 봤을 때는 그런 느낌이었어. 쉽게 설명해 줄 생각이 아니라 멋있게 설명하려고는 사람들이 되게 많았거든. 그래야지 1타 그런 게 되니까. 그러다 보니까 내가 잘 그게 이해가 안 된 거야. 그래서 나는 조금 쉽게 하려고 하다 보니까 그렇게 공부를 시키니까 애들이 되게 많이 좋아해 주더라고. 그때 당시 원장쌤한테 이제 약간 스카우트 제의 같은 걸 받아가지고 그 학원에서 좀 일하게 됐지. 아, 이거는 이제 내가 약간 인증에 미친 새끼거든. 인미새야, 인미새. 그래서 막 이제 너네 막 유튜브에 보면 별의별 사람들이 다 있잖아. 문과인데 막 이과 거 자기가 공부해서 막 과외했다 막 그래가지고 얼굴도 막 가리고 막 인증도 안 하고 막 7등급에서 막 의대 가는 공부법 막 책팔이하고 막 누군지 알 거야 얘들아. 내가 진짜 싫어하는 사람 있어요. 그런 사람 되게 싫어하거든. 그래서 내가 인증을 항상 많이 하는데 만화에 대한 인증이 없는 거야. 이때가 이제 내가 처음으로 월 1억을 찍은 달이었어. 그러니까 2021년에 사실 처음으로 연봉 10억을 찍은 거지, 그치? 그래서 이런 인증 같은 거부터 내가 법인도 차렸고 6등급에서 1등급도 내가 이제 다 이건 이투스에 인증돼 있는데 이걸 <laughs> 내가 어떻게 속여, 그치? 아, 이 만화 좀 믿어달라 에 대한 인증이었고, 학원에서 이제 수업을 계속 진행을 했지. 되게 잘했어. 애들도 되게 많이 좋아했고 막 진짜 노베이스 애들 했는데도 막 수학 진짜 잘 풀었고 수학 재밌어졌다 이런 얘기를 들었는데, 그 다른 친구들 중에서 이제 아까 8학군이라고 했잖아. 8학군이니까 이제 학벌 좋은 친구들 많거든. 학원 조교 같은 거 하는데, 아니 얘는 학원 조교고 나는 강사를 하는데 얘가 시급이 나보다 많은 거야. 얘는 12,000원 받고 난 10,000원 받았거든. 근데 나는 그때 그러니까 개념이 없었어. 나는 진짜 중고등학교 때 게임밖에 모르는 애였고 게임하고 그냥 공부하고 이런 애였어가지고 그러니까 현실을 몰랐던 거야. 그래서 나는 뭔가 이상하다는 것도 못 느낀 상태에서 등쳐먹은 거지 나를, 그지? 그러니까 내가 애초에 학원에서 강의를 하면 안 된 거였어. 왜냐면은 학원에서 강의를 하려면은 대학교 2학년까지 끝내야 돼. 그래야지 강사를 할 수 있거든. 나는 강사가 아니었던 거야 사실. <laughs> 나는 그냥 말도 안 되는 걸 하고 있었던 거야. 돈은 적게 받고 하는 건 강사고. 그래서 이제 그때 당시에 근로계약서도 사실 원래 다 써야 되거든. 근데 근로계약서도 안 썼고 시급도 다 아니야. 불법이잖아 사실. 강사를 3학년부터 해야 되는데 내가 1학년 때부터 했으니까 난 내가 잘못한 줄 알았어. 그렇게도 들었고 얘기를. 그래가지고 이제 나한테 좀 책임을 좀 물더라고. 이건 네 잘못이다. 이거 신고하면 네가 처벌을 받는다. 그냥 조용히 나가라 해가지고 그냥 나갔지. 아니 근데 진짜 졸라 무서웠어. 그래서 그때 약간 아니 법을 몰랐잖아. 진짜 평범한 롤충이었다니까 얘들아. 아니 너네 그 스미싱 알지? 그 뭐냐 핸드폰에 막 모아가지고 막 피자 막 무료 이벤트 당첨해가지고 막 무료로 준다고 막 앱 깔라고 해가지고 막 깔았는데 막 내 돈 막 빠져나가고 은행에서. 그러니까 그런 것도 당했거든. 그러니까 진짜 인생의 실전인 거 몰랐어 그때는. 그래가지고 진짜 막 와 너무 무서운 거야. 그래서 이제 진짜 진지하게 교육지원청에 전화를 했어. 나 이렇게 했는데 나 이거 내가 처벌받는 거 맞냐? 근데 아, 아니래. 이거는 그 원장이 처벌을 받는 거래 원래. 다행히 아니었다. 그때부터 약간 이제 아 이거는 속지 않으려면은 내가 많이 알아야겠다. 사람들이 만만하지 않구나 이런 생각을 좀 많이 했지. 여기까지가 이제 3화까지 내용이었고 나머지 내용들은 이제 인스타에 올라가니까 인스타들을 쭉 보면서 보면 될 것 같아. 내가 가끔씩 이렇게 리뷰를 할게. 아무튼 뭐 사실 인스타 홍보야. 인스타 팔로우 많이 해주고 올해 목표는 약간 인스타 키우는 게 약간 목표가 있어가지고 뒷 내용이 궁금하시다면 우리 메스땅 인스타를 팔로우 하셔가지고 이제 인스타에서 보시면 됩니다.
둥 둥 둥 둥 둥. 둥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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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둥. 둥 둥 둥 둥.